자, 약수의 개수가 많은 수부터 차례로 쓰시오. 그러면 우리 약수의 개수 구하면 되죠. 자, 24의 약수는 뭐가 있을까요? 곱해서 24 다는 애들 찾아볼까요? 1 곱하기 24 있을 거예요. 그 다음 2, 2의 배수 되니까 얘는 12랑 곱했을 때 가능하겠죠. 그 다음 3, 3, 8에 24 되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4, 6에 24 되겠다. 그죠? 4, 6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. 24의 약수의 개수는 몇 개? 8개다. 자, 그 다음에 32 구해볼까요? 32는 1, 32, 그죠? 자, 그 다음에 2 되겠네요. 2는 1은 2, 2, 6, 12, 16, 그죠? 그 다음에 3 돼요, 안 돼요? 안 되겠다. 4, 8에 32. 그 다음 있어요, 없어요? 없다, 없다, 없다. 5도 안 되고 6도 안 되고 7도 안 되잖아요. 그죠? 자, 그럼 요 사이에 있는 거 더 이상 없으니까 몇 개예요, 총? 1개, 2개, 3개, 4개, 5, 6개. 그럼 총 32의 약수의 개수는 6개다. 자, 그 다음에 48의 약수의 개수 구해볼까요? 자, 1, 48 곱하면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2의 배수로 가능하겠네요. 24. 자, 3, 3 돼요, 안 돼요? 어, 되겠다. 3, 1은 3, 3, 6, 3, 1은 3, 3, 6, 18, 1, 6 따로 쓰면 안 되죠? 3, 1은 3, 3, 6, 18, 3이랑 16 곱했을 때 가능한 거니까. 그죠? 자, 그 다음에 4는 4 곱하기 12 하면 48 나오잖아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6, 8에 48, 5는 안 되고, 그죠? 자, 요렇게 되겠다. 몇 개예요? 1개, 2개, 3개, 4개, 5, 6, 7, 8, 9, 10개다. 자, 그러면 48의 약수의 개수는 10개예요. 많은 수부터 차례로 쓰면 뭐부터? 48, 그 다음에 뭐예요? 24, 그 다음에 32, 요렇게 쓸 수 있겠다. 됐죠? 좋아요. 오케이.